어르신들을 이렇게 모시고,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렇게 부활 아침 말씀을 나누고 또 오후에 식사를 한 후에 이제 오후엔 우리가 즐거운 야외 나들이를 갈 수 있게 돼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식사와 나들이 가기 전에 잠깐 이 부활의 의미, 또 성경을 통해서 이 부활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말씀을 나누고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이제 식사와 함께 이제 나들이를 가려고 합니다. 우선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뭐 익숙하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을 수 있지만은 예수님이 살아 계실 동안에 나사로라고 하는 그 문둥병 환자가 죽어서 무덤에 갇혔어요. 칭칭 이걸 붕대로 묶고 바위로 입구를 막아서 동굴 속에 가둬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이렇게 무덤을 장사를 지냈는데 그를 무덤에서 일으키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것이 처음 예수님이 살아 생전에 일으킨 부활의 장면이고, 그 후에 여기가 지금 이 장소가 어디냐면은 베다니라는 지역에 있는 곳에서 이 사건을 일으키셨어요. 베다니는 어디냐면은 예루살렘의 마지막 수난을 가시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입성하셔서 거기에 있는 로마 권력과 유대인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에 달려서 돌아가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신. 그래서 우리가 무덤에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부활절에 찬양을 하는 거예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아주 중요한 핵심적 신앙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이 세상에 살면서 지고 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죽었다가 부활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살아 계실 때 이 사건을 미리 예시를 하시는데 그 장소가 바로 베다니예요. 베다니냐는 어떤 장소냐면은 우선 이렇게 당시에 그 문둥병 환자들, 여러 가지 전염병에 걸려서 고생하는 사회적으로 격리된 사람들, 그리고 창녀들, 이러한 그 동네 이름이 베다니라는 동네의 이름이 아주 어두운 동네다. 슬픔의 집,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는 동네예요. 근데 그것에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그 형제와 자매가 있어요. 그 베다니에 그 형제와 자매, 그 예수님이 주를 따라다닌 사람들은 제자들도 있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있고 뭐 아주 훌륭한 사람도 많이 있지만은 예수님이 가장 사랑했던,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그 집에 베다니에 그 나사로의 집에서 머물르시고요. 그때 이제 그 발 씻는 이 여인이 나와서 이렇게 발 씻는 장면 이런 게 나오잖아요. 하여튼 그런 식으로 편안하게 생각했던데 그 오누이가 누구냐면은 죽은 나사로가 있고 그 다음에 언니 마르다 마리아, 이 오누이 가족을 가장 사랑하셨어요. 근데 이 재미난 일이 이렇게 여기 보면 주님은 베다니를 사랑했지 이런 책 이름이 있어요. 여기 이런 책이. 그리고 이 지금 공간은 어디냐면은 이 갈릴리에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는 요 입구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그 자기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죽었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러면 이렇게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늑달같이 달려와야 되는데 그 전갈을 예수님이 바꿔도 당장 늑달처럼 달려가지 않고 사흘이나 나흘이나 지체온 후에 베다니에 입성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는 언니, 여기 지금 잘못했어요. 마리아가 아니라 마르다가 섭섭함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당신이 우리를 사랑하는 줄 알고 우리 오빠가 돌아가셨는데 왜 이렇게 지체하고 늦게 오시느냐. 그렇게 이제 섭섭함을 표시하고 나사로와 아는 그 주변에 베다니에 있는 여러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그가 죽었는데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막 난리를 치면서 왜 이렇게 늦게 나셨느냐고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하는 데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가 잠든 것뿐이고 내가 깨우러 갈 것이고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든 것이고 내가 깨우러 가는 거예요.
사흘이 지나면 이제 시체 냄새가 펄펄 나고 이제 다들 죽었다, 희망이 없다, 이제 절망이다. 이러한 것이 이 베다니와 당시의 유대 민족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일반적인 그 시대의 모습이라는 말이에요. 거기에서 그 절망과 좌절과 죽음의 권세에서 그를 살리는, 그를 부활시키는 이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사흘, 이제 시체의 냄새가 펄펄 나는 이렇게 지체해서 가신 거예요. 죽음의 사망의 권세, 시체의 냄새, 절망, 좌절. 그 지금 베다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 나병 환자, 전염병 환자, 그리고 창녀들, 이런 사람들은 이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에서 저주를 받고 무시를 당하고 그런 모든 고생을 다 한 상징적인 인물이 바로 나자로인데, 그가 지금 죽어서 무덤에 갇혀있는 그 사람들은 아무 희망도 없는데 예수는 늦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얘기를 합니다. 마르다가 얘기를 해요. 이제 처음에 섭섭해하겠다가 그가 부활할 거다 그러니까 마르다는 어떻게 생각해요? 나중에 우리가 다 죽어서 죽은 다음에 이제 부활의 때가 와서 다 모든 사람들이 부활할 때 그때 우리 오빠 나사로가 부활할 것입니다 라고 나는 그걸 믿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24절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이 오빠가 미래에 모든 사람이 부활할 때 그때 일어날 것이라고 그렇게 믿고, 그래도 예수를 믿는 신앙에 있어서 그때 우리 오빠가 부활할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표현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얘기를 해요. 죽는 자가 그때 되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살 것이다. 그것이 미래의 일이 아니라, 부활이라는 것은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우리 안에서 당장 일어나는 일이라 이 얘기를 해요.
그리고 네 오빠는 죽지 않고 살아날 것이다. 라고. 지금 시체 냄새가 펄펄 나는데 이게 오늘 부활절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부활 사건은 먼 미래에 우리가 죽은 다음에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현실 이 가운데서 일어나는 사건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현실을 우리가 한번 잠깐 봅시다. 지금 나사로가 동굴에 갇혀서 붕대에 칭칭 감겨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동안 코로나 재난 가운데 우리도 이와 똑같은 거를 경험했어요. 우리도 코로나 재난 상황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 서로 만나고 접촉하는 것지도 못했고 두렵고 공포스러운 세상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이 공포와 두려움으로 시체와 같은 좀비가 되어서 좌절과 절망 속에서 지난 3년을 살았던 거예요. 이게 동굴 속에 갇힌, 무덤 속에 갇힌 나사로와 무엇이 다릅니까? 우리가 지난 3년 동안에 살은 건. 그런데 오늘 이 부활의 아침 이처럼 동굴의 공포와 두려움과 좌절과 절망에 쌓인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동굴에서 나와라! 그 좌절과 절망의 그 동굴 속에서, 무덤 속에서 나와라! 하고 그 단어가 어디냐면은 나자로야 무덤에서 나와라! 하고 오늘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를 불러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것이 오늘 요한복음을 읽었는데 마가복음 16장 8절에도 있어요. 16장 8절에 보면 여인들이 다 도망갔는데 여인 3명이 예수님이 살아있을 줄 모른다고 그러고 그 동굴 속에 들어가죠. 예수님이 묻힌, 이건 나자로 얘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혔다가 아리마대 요셉이 장례를 지내서 동굴 속에 무덤에 갇혀 있는데 여인 3명이 벌벌 떨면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우리와 똑같 예수님이 살아나신다 거라고 믿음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흰옷 입은 천사, 부활절 상식이 흰옷 아니에요? 하얀색. 흰옷 입은 천사가 뭐라고 얘기해요? 히브리서 한충이 예수님은 이 동굴, 이 무덤 가운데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활의 핵심은 예수님은, 우리는 부활을 믿는 사람은 더 이상 동굴 가운데 무덤 가운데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미 무덤을 깨고 부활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망 권세를 깨고. 그리고 예수님이 오늘 나자로한테 하는 얘기는 나자로야 무덤에서 나와라! 자기 이름을 붙여서 한번 무덤에서 Wondon아 무덤에서 나와라 이렇게 식으로 이 신앙을 우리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다 같이 Wondon아 무덤에서 나와라! 좌절, 절망, 공포라는 이 동굴 무덤에서 나와야 됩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늘 부활에 이걸 외쳐야 돼요. 제가 마지막 구절을 읽어드리면서 말씀은 마치고, 우리 막대동 마을에서 지금 이 부활의 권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말씀드리고, 어르신들이 오신다고 해서 제가 동영상 선물 한 3분짜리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그걸 보고 말씀을 마치겠는데 43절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말씀을 마치고 큰 소리로 나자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맸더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지금 우리의 현상은 지금 이 무덤에 있는 여기 이 칭칭 감겨 있는 거예요. 칭칭 감겨 있는 거, 수족이 다 베인 동이 묶인 채로 수건에 쌓였을 때 예수님이 나자로야 나오너라. 그러니까 무덤에서 이렇게 붕대를 다 완전히 우리의 모든 것이 이렇게 지금 억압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 동굴에서 나올 뿐만 아니라 그 수건을, 그 공포, 두려움, 좌절, 절망이라는 이 수건을 다 풀어놓고 자유롭게 다니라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그동안 무서워서 예배당에도 못 나왔잖아요. 수건을 풀고 마스크를 풀고 자유롭게 다녀라 해도 우리가 아직도 무덤 속에, 공포 속에, 동굴 속에 갇혀 있어요. 그래서 나오지 못했을 때에 이 본문이 하는 말이에요. 이제 수건을 풀고 나자로야 나오너라. 이 칭칭 감고 무덤에서 나오는 나자로에서 이제 그 붕대를 품고 마스크를 풀고 자유롭게 다녀라는 이 부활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우리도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이 사망권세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자, 나자로야 나오라 자기 이름하고 사망권세에서 부활하셨습니다. 무덤을 깨고 일어나셨습니다. 그렇게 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나자로야 나오라 시작. 나자로야 나오너라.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고 무덤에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예수 때 약대동에 올해 2023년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동굴에서 어떻게 약대동에서 지금 나와 있는가. 약대동에 요 그룹이 요 문화예술 팀들이에요. 요 문화예술. 이 팀들이 모여가지고 부활절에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야외 예배를 가자. 야외로 놀러 가자. 예. 근데 저는 어르신들이 예배까지 참여할 줄은 몰랐어요. 완전히 붕대가 풀리고 그리고 자유롭게 다녀. 무덤에서 지금 나오노라 그러니까 지금 집에서 다 나오는 거 아니에요. 교회당에 가가지고 지금 호수공원에 가. 이게 바로 부활신앙이래요. 그리고 여기에는 문화 돌봄의 리더들이고 여기에는 문화예술 인사들이에요. 문화예술계 인사들이 또 식사를 하면서 이제 교회 생일에 6월에 어르신들 또 초대할 겁니다. 6월에는 우리 교회 생일이에요. 그때 성령 강림주일, 그때 성령이 뭔가 말씀 때 그때 또 오세요. 그리고 우리 이 공동 예배에서 청년들과 세배를 했어요. 청년들도 이렇게 막 지금 이걸 붕대를 풀고 잘 나오기 힘들지 않은데 그날은 청년들이 많이 나와서 어르신들과 세배를 해서 새해 2023년을 이렇게 이제 출발을 했고, 아시죠? 이거는 다 참여하고 계시죠? 건강교실 누구야 이미숙 선생님이 이런 게 작년부터 시작돼서 지금 건강교실 움직이고 있고, 요 날 건강교실 하는 날에 이미숙 선생님이 제공한 재료로 약대동 언니 떡방팀이 호박떡을 준비해주고 모여가지고 요 회의를 하면서 어르신들 한번 부활절에 모셔보자. 근데 우리의 기대보다 훨씬 예배까지 참여하시고 이제 식사를 하고 가는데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할렐루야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지금 우리 무덤이 어떤 무덤에 있냐면 전국에 나홀로 가정이 400만 명이 있어요. 그 청년이 서울에 20만 명이 집 밖을 나가지 못해요. 이게 뭐냔 말이에요. 이게 지금 무덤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무덤에 머물러, 무덤에 머물른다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나자로야 동굴에서 나와라. 그래갖고 캐나다에 있는 선교사님이 어르신들을 돌보러 이제 왔습니다. 이제 곧 얘기를 할 텐데 우리 마을의 공동주택을 어르신들과 함께 혼자 사는 분과 모아서 공동 지금 주택운동이 여기 세 교회가 지금 함께 약대 중앙 약대 감리 새로운 교회가 하고 있어요. 나중에 좀 자세하게 김현재 권사님이나 정수영 선생님이 알려줄 줄로 믿습니다. 도서관 운영위원회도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재밌게 잘하니까는 경기도 마을 공동체 지원팀이 와가지고 우리 마을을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 선희정 집사님, 여기 이은주 집사님 이렇게 나가서 여기 심야식당 하는 거 있죠. 이게 심야식당을 아주 집중적으로 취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 구역에 이제 구역 심방을 해가지고 3구역은 우리 김기숙 권사님이 그냥 전원 다 참석하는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2구역 모였을 때 2구역에서 오늘 점심 식사를 잘 준비했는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이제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제가 오신다고 해서 특별 선물로 준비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어르신들이 지난 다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약대동에서 마을 친구이자 숨은 기획자로 활동 중인 조원영이라고 합니다.
네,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덮어는 내 마음.
하늘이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풀는 내 마음.
약된말 역사 무렁 세대금 깡깡깡깡. 아이고 길다 길어. 여기 어떻게 이루어졌나 한번 볼까요? 세대금 깡깡깡 콸콸콸.
Hey Jude, don't make it bad. Take a sad song and make it better. Remember to let her into your heart. Then you can start to make it better. Hey Jude, don't be afraid. You were made to go out and get her. The minute you let her under your skin, then you begin to make it better. Anytime you feel the pain, let you refrain. Don't carry the world upon your shoulder.
내가 그리 보고 싶나요? 바로 전에 헤어졌는데.
네. 이제
네, 30년 정도 이제 돼서 그 얘기를 다 할 수 없어서 코로나 이후의 시기를 중심으로 아마 여러분들도 코로나 이후의 코로나 시기를 어떻게 작용